안녕하세요. 무당 혜정입니다. 다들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저는 고향에 잘 다녀왔습니다. 아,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이제 큰 부담이 되지 않는 이상은 뭐든지 일단 해보고 그 결과를 보고 우리가 이제 수정 보완을 하자. 일단은 무조건 이제 저질러 봐라. 이러한 영상을 가지고 오늘은 이제 영상을 좀 찍을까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도 잠깐 전화 상담을 했는데 대부분의 이제 초심자분들이, 물론 저도 초심자예요. 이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겁을 먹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하면 잘못되지 않을까, 이것을 하면 큰일 나지 않을까, 이것을 하면 또 큰 피해가 오지 않을까, 이러한 이제 거부감 또는 두려움 또는 불안감 때문에 이제 많은 걸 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애동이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 한단 말이에요. 어, 대부분의 신선생님이나 이제 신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이를 떼라, 얼마를 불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해라, 이렇게 이제 조언을 해주고, 또는 <coughs> 죄송합니다. 조언이 아니, 조언을 강, 어, 조언을 가장한 이제 강제나 또는 이제 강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이 우리는 그 선생님들이 우리한테 조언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떠한 면에서는 그게 다 가스라이팅이에요. 나의 자존감을 계속 깔아뭉개는 거거든요. 넌 아직 모르니까 그런 거 하면 안 돼. 너, 너가 애동인데 벌써부터 그런 걸 하면 큰일 나. 누가 다쳐. 이러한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하고 싶어도 그러한 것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는 아, 난 아직 모르니까 이런 걸 하면 안 되겠구나. 스스로 그거를 또 합리화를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내가 주눅이 들어요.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신은 펼쳐, 펼칠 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명난다, 신명나게 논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즐겁게 놀아야 되는 게 무당이에요. 원래는. 무당은 원래는 펼쳐지는 것이 특성인 거고, 구겨졌던 걸 펼쳐지게끔 만들어주는 게 또 무당의 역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암울한, 그리고 막 세상이 팍팍하고 살기 힘들잖아요. 그러한 저같이 들여오면 조금이나마 길을 피면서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무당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신선생님이나 또는 내가 나를 판단했을 때 잘 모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나를 또 주눅들게 만드는 그러한 현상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로부터 우리가 어, 탈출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래야지만 내가 신명나게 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도 없고요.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면 된단 말이에요. 어제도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나가라. 그리고 본인이 그러한 말을 함에 있어서 거리낌이 있다고 한다면 아직은 그 말을 하지 말아라. 왜? 내가 그런 거리낌이 있으면 아직 하지 말고, 아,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하면 해보는 거예요. 뭐든지 저지르고 수습을 하는 거예요. 저질러 봐야 이게 현실에서 어떠한 식으로 반영이 되는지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 피드백을 바탕으로 우리가 그것을 다시 재조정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상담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떠한 판단을 했으면 그것을 실행에 옮기고 그 실행된, 실행으로 옮긴 것에 대한 결과를 보고 우리가 다시 또 재조정할 수 있는 것은 재조정을 한단 말이에요. 결과를 가지고 나의 판단을 자꾸 조정을 하는 건 맞지만 결, 판단이 좋았는데 결과가 좋은 경우도 있고요. 판단이 좋았는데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또는 판단이 틀렸는데도 좋은 결과가 올 수도 있고요. 판단이 틀렸는데 나쁜 결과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러한 것, 근데 제일 중요한 건 판단이에요. 내가 볼 때 저 사람은 굿을 안 해도 되는데, 내가 볼 때 저 사람은 이렇게 풀면 되는데, 내가 볼 때 저 사람은, 내가 볼 때 저 사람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러한 판단력을 자꾸 키워나가야 돼요. 이 판단력을 키워나가는 방법은 내가 정말 책을 많이 읽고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또는 양으로 승부하는 거예요. 정말 점을 많이 보는 거예요. 네. 내가 하루에 한두 명밖에 안 본다고 한다면 그것을 하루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 양으로 채우는 거예요. 양으로 채우다 보면 질을 채운 다음에 양을 채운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양을 채우다 보면 질은 따라서 올라와요. 여기에 내가 책으로 공부한 것들이 플러스가 되면 더 많이 어, 플러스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큰 피해가 오지 않고 또는 법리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이상은 다 해보세요. 네. 법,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보시라는 말씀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어요. 저 역시도 어, 제가 새가슴이거든요. 저도 겁이 진짜 많아요. 저도 이번에 고향에 내려갔을 때 저희 어머님이 제가 어릴 때 치과를 너무 무서워해서 저희 아버지가 저를 치과를 데리고 왔는데 입을 안 벌리대요. 하도 고집이 세고 울고 불고 난리 나서 결국에는 우리 아버지가 치과를, 치과에서 이를 치료를 못하고 저를 데리고 왔어요. 그러고 나서 어머니로 가, 어머니랑 치과를 간 다음에 제가 기싸대기 한 대 맞고 이제 입을 벌려가지고 치료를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저도 그게 기억이 나긴 나거든요. 그 정도로 겁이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지금도 겁이 많고요. 하지만 이러한 것들도 어떻게 보면 가짜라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차츰씩 조금씩 고쳐나가, 한 번에 법, 고칠 수도 없고 고칠 수도 없고 한 번에 바꿀 수도 없어요. 하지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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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며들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항상 강조하는 게 하루에 천지개벽이 나듯이 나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하루에 일 그램씩만 나를 바꿔나가자. 일 그램이에요. 일 그램. 아주 작은 거. 내가 책을 읽지 않는다 한다면 하루에 한 문단만 읽는 거예요. 아니 그것도 힘들다 그러면 하루에 한 줄만 읽는 거예요. 내가 팔굽혀펴기를 하기로 했다 그러면 하루에 한 개만 해보는 거예요.
해보는 게 중요한 거지 해보지 않는 거랑 차이가 있어요. 저도 막 팔굽혀펴기를 하다 보니까 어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갔네, 손목이 많이 아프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걸 상체를 내렸다 상체를 올리는 걸로 해볼까? 이런 식으로 내가 자꾸 고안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몸들이 좋아지게 되고 내가 몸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알게 된단 말이에요. 굿이라는 것도 그렇고 상담이라는 것도 그래요. 내가 하다 보면 나의 신명이 나한테 자연스럽게 알려줘요. 아, 저 사람한테는 이러한 이러한 표현을 가지고 표현하는 게 저 사람이 이해하기가 쉽겠구나. 나도 모르게 나오면서 그러한 표현들을 하게 되고 저 사람한테 또 이런 표현을 하게끔 된단 말이에요. 제가 책을 그렇게 많이 읽는 건 아닌데 그 전에 읽어, 읽어왔던 게, 그리고 또 제가 어떠한 문장이나 어떠한 뭐 티비에서 나오는 대사나 애니에서 나오는 대사들은 메모를 많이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이 순간순간적으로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결국에 상담을 할 때나 공수를 할 때나 비유를 할 때나 예시를 들 때 이러한 것들이 나도 모르게 튀어나와요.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이 주시는 거거든요. 그냥 툭툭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신선생님들이 이 애동을 주눅들게 만들고 가스라이팅을 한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벗어나야 돼요, 일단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믿지 마세요. 사실은. 저도 믿지 마시고 항상 강조하지만 오직 믿을 수 있는 건 나의 신령님과 나의 조상님밖에 없어요. 그것만 확실하게 하고 나의 판단을 믿어야 돼요. 내가 판단해, 신선생님이 알려주는 거는 판단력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판단을 할 수 있을까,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지 실행과 결과를 신선생님이 책임져 주는 건 아니에요. 나의 판단이 잘못되면 결과는 오히려 안 좋게 될 것이고, 판단이 좋았다고 하더라도 결과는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심판을 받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를 하잖아요. 내가 답이라고 여기는 순간 답이 된다라는 예시가, 나는 이게 답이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그것이 좋지 않은 결과로 나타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선한 의도가 선한 결과만을 낳지 않는다. 호의를 베풀면 걸레인 줄 안다. 이러한 것들이 나는 호의로서 베풀어 줬는데 그 결과가 나한테는 좋지 않게 온단 말이에요. 그러한 경우들도 있어요. 나는 최선을 다해서 점을 봐주고 최선을 다해서 칠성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구슬을 했지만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그게 무당이냐? 예, 무당이에요. 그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신이 하, 하시는 것이지. 그렇기 때문에 무당이 하는 거는 제갓집과 제갓집 조상님의 틀어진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것이거든요. 거기에서 어떻게 하면, 무엇을 하면 이러한 신뢰성이 다시 회복이 될까, 그것을 판단하는 게 무당이에요.
어떠한 공양을 하는 것이 좋을지, 산에 가서 기도를 하는 게 좋을지, 물, 물에 가서 기도를 하는, 하는 게 좋을지, 절에 가서 기도를 하는 게 좋을지, 조상님 산소에 가서 치성을 드리는 게 좋을지, 굿당을 잡아서 굿을 하는 게 좋을지, 전안에서 경문을 읽는 게 좋을지, 전안에 무엇을 갖다 올리는 것이 좋을지, 정한수를 떠놓고 비는 게 좋을지, 초공양을 올려서 비는 게 좋을지, 허공에 대고 기도를 하는 게 좋을지, 그것을 판단하는 게 무당이에요. 물론 내가 많은 것을 할 수 있으면 많은 판단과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내가 애동일 때는 그런 방법들이 몇 개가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몇 개 없는 그 방법들을 내가 계속 갈, 갈고 닦아보세요. 그러면 그건 예리한 칼날이 되듯이 거기에서 얻어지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그것을 얻었어요. 그러면 그것을 내가 경문이나 치성이나 부적이나 산기도나 물기도나 또는 굿에다가 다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 본질은 같단 말이에요. 다만 이 본질을 표현하는 방식들이 다른 것 뿐인 거지. 그렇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애동분들은 일단 저지르고 수습을 하세요. 말이라는 것도 해야지만 늘잖아요. 예, 저도 말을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말도 어릴 때부터 말을 굉장히 더듬었어요. 저 역시도. 하지만 이것을 계속 하다 보니까 뭐, 어, 도둑질도 해본 놈이 잘한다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늘은 거예요. 제가 처음부터 이걸 잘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머리에 있는 생각들을 글로 쓰는 것도 처음에 쉽지가 않고 머리에 있는 생각들을 조리 있게 말로 뱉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자꾸 해보면 늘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질을 채운 다음에 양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양을 무조건 채우세요. 예. 저도 지금 유튜브 영상 양을 채우려고 계속 찍고 있잖아요. 예. 한 가지밖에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 밖에는 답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배움은 내가 배우고 싶어진다는 마음이 들 때 배우면 돼요. 또는 그냥 무조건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네, 내 기분이 내키든 내키지 않든. 하지만 하다 보면 이것이 맞다, 틀리다가 내가 판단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하면 된단 말이에요. 어저께 상담할 때도 막 그 철학적 사주를 배우라고 해서 사주를 배우는 걸 좋아하는데 사주를 배우라고 해서 몇 번 배우다 보니까 도저히 이제 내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하지 말라고 해요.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 때가 있어요. 갑자기. 갑자기 배우고 싶어질 때가 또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때 바짝 배우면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작은 거라도 일단 내가 실행을 해봐라. 판단을 해보고 실행을 해봐라. 그리고 그 결과를 보고 내가 재수정을 하면 돼요. 수정 보완을 해, 해나가면 돼요. 결과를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제 말은. 결과에 연연하게 되면 판단력이 더 흐려져요.
결과를 가지고 자꾸 판단을 하면 안 돼요. 판단을 가지고 실행하고 그 실행에 대한 현실에서 나온 결과는 우리가 심판을 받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는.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모든 것들이 관여가 돼가지고 결과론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판단은 옳게 했어도 결과가 나쁘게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이 판단이 틀렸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러한 결과가 나왔지만 다른 상황에서는 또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판단하고 실행하는 거예요. 결과를 좋게 하고 좋지 않게 나오고 결과를 만들어가고 하는 것들은 다 이러한 과정에서, 판단과 실행의 과정에서 나타나는 거지 결과를 가지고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갔을까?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노력을 잘할까? 물론 타고난 것도 있겠지만 판단과 실행을 보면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무시를 하면 안 되죠. 우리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우리도 부단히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것이 판단이 잘못될 수도 있, 있기 때문에 결과를 자꾸, 결과를 가지고 뭔가를 자꾸 의미 부여를 하게 되면 답이 안 나와요. 네. 나의 판단과 실행을 가지고 내가 의미 부여를 하고 거기에서 내가 수정과 보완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자꾸 만들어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어, 너무 결과에 우리가 얽매이지 말자. 맞춰야 된다. 풀려야 된다. 이러한 것에 의미를 두기 시작하면 판, 판단이 이미 틀려지게끔 되어 있어요. 왜? 결과에 너무 집중을 하기 때문에. 하지만 내가 지금 이 사람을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결과를 빼버리면 그냥 순수하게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 의식과 내 마음을 자꾸 여기에 개입시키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를 자꾸 잠깐 뒤로 밀리고 입만 빌려주고 입이 나오는 대로 우리가 일단 냅두자, 이렇게 얘기하는 의미는 자꾸 무언가를 결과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잘하고 있는 건지 어쩌는 건지 맞춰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하는 건지 자꾸 이런 안 올라올 수는 없어요. 다만 얘가 앞으로 안 나오게끔만 하자는 거죠. 얘는 뒤에 머물게끔 하고 지금 이 내 앞에 있는 내담자와 상담을 하는 그러한 긴장감 또는 그러한 분위기를 내가 적절히 봐서 거기에서 내가 나올 수 있는 것들을 자꾸 말을 할 수 있게끔 만들자는 거예요. 점이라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공수를 내릴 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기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자꾸 개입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꾸 잠깐 뒤로 빼시란 말이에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